저 오곡 중에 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정자나무는 추정한 해에 450년이 되었다는 정자나무입니다. 이 정자나무는 아주 오래됐고요. 몇 년 전에 가지들이 일부 수명이 다 돼서 베어낸 그런 상태입니다. 이 나무는 제가 어려서부터 쭉 지켜보고 있는 나무이고요. 매일 아침, 거의 매일 아침, 한낮에나 매일 아침 이 나무를 핸드폰 카메라로 담고 있다가 가을날 좋은 날씨여서 유튜브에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. 벼는 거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